아프리카 대자연에 보면 그 뭐야 사바나 초원 있죠. 사바나 초원이 있는데 누떼가 비를 쫓아서 이렇게 한 바퀴 일주를 합니다. 1년에 한 바퀴씩 돕니다. 끈기와 우기를 따라 가지고 비를 쫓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얼룩말 무리하고 그 다음에 누떼 이 두 무리가 막 섞여 가지고 사바나 초원을 왔다 갔다 해요. 그러면서 강을 건너는데 강에는 누가 있다? 저 뭐야 악어가 있죠. 나일 악어가 있어 가지고 다 막 건너가면 막 잡아먹으려고 하죠. 그러니까 누들은 어떻게 하냐? 무지성이다. 아무 생각 없다. 본능적으로 그냥 물에 뛰어들어 가지고 깔끔하게 절벽을 타고 오릅니다. 타고 오르는데 절벽이 너무 높아 가지고 잘 못 타고 올라가죠. 못 타고 넘어가면 어떻게 하냐? 자기 동료들을 짓밟고 올라갑니다. 그게 뭐 공포에 패닉에 빠진 거죠. 악어는 뭐 물속에서 막 드실드실거리고 빨리 이 강을 벗어나야 되는데 앞에는 절벽이 가로막고 있으니까 패닉 상태에 빠진다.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짓밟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몰살 당한다. 100마리, 200마리가 막 그 자리에서 밟혀 죽는다. 스스로 공포에 의해 가지고. 그런데 얼룩말은 어떻게 하냐? 야들은 강을 건너긴 건너지만도 그렇게 패닉에 빠지지가 않죠. 막 물이 때로 건너야 된다 이런 본성이 없고 차근차근 생각하면서 누보다는 얼룩말이 더 똑똑하죠. 차근차근 그 강을 건널 수 있는 길목을 포인트를 찾아내 가지고 또 어떻게 하지 건너갑니다. 그런데 거의 얼룩말은 거의 뭐 악어한테 한두 마리 뭐 잡아 먹힐까 말까 하고 서로가 서로를 짓밟고 올라가는 그런 일은 없죠. 아주 영리하게 강을 잘 벗어난다, 넘어간다. 그런데 누는 강을 건너면서 집단의 힘에 의해 가지고 아무 이성이 없고 본능적으로 강을 건너가지고 절벽을 막 타고 오르는데 서로 짓밟고 올라가지고 다 죽는다. 한 100마리 이상이 그냥 밟혀 죽는다. 나머지 무리들은 살아남죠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공포에 빠진 누는 패닉에 빠져가지고 자기 자신 동료들을 다 짓밟고 올라간다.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생물이나 동물이나 인간이나 패닉에 빠지면 안 된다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